네, 안녕하십니까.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부꾼입니다. 아, 오늘은 갑오징어, 갑오징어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아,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때문에 어판장, 어판장 인근으로 한번 출발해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포인트에서 뵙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오세요.
네, 챙겨 챙겨서 되나요?
어, 예, 예, 예. 오세요, 빨리. 예. 아, 네. 저는 지금, 어, 여수, 여수에 있는 국동, 국동으로 왔습니다. 어, 오늘은 좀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어판장, 어판장으로 잠깐 왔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얼음, 얼음 레일 보시죠? 예. 얼음 레일 앞에서 낚시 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 소개하고 바로 낚시 시작합니다. 대, 대는 엔에스사의 허리케인, 허리케인 에스 칠팔이 엠엘이고요. 릴, 릴은 시만, 아, 시마노죠. 시마노 에어노스 엑스티 이천오백 번. 어, 합사는 몬스터 합사 삼십, 이십 엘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에기는 크리스탈 에기 사용하고 있고요. 일단 빠르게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왔어요. 어, 이쪽으로, 이쪽 오른쪽으로 오세요. 오른쪽으로.
채비 좀 바꿀게요.
오른쪽, 예. 오른쪽에서 앞, 바로 앞으로 살짝 대각선으로 하던가.
이거 산 거예요.
어, 대.
내가 빨고기 엠엘 때.
어. 에기는 왜 이래요, 색깔이?
아, 이게 떨어져가지고 너무 사왔어요.
오. 파랑색.
네, 아니 아니요. 그 노란색이랑
노랑색 써요, 노랑색.
네, 그거 사왔어요.
어. 파랑색은 낮에는 무는데 밤에는 내가 그걸로 잡아본 적이 없어요, 여태까지. 왔습니다. 찹니다. 하나 올라옵니다. 아, 간만에 하나 잡는데 작은 것 같네요. 아, 작습니다. 작아. 아, 어, 그렇게 작지도 않네요. 예, 예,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여기는 어판장, 어판장 인근, 인근 포인트네, 인근. 여기 보시면 얼음레일 보이시죠? 예, 얼음레일 앞에서 한 마리 잡았습니다. 요즘에 스테이 액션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테이 좀 줄이고 천천히 좀 끌고, 그냥, 그냥 천천히 끌고 오세요, 그냥. 예. 요즘 스테이, 스테이 액션 잘 안 먹더라고, 애들이. 예.
잡았다.
잡았어요. 어, 축하드립니다.
잡았다.
축하드립니다. 어, 오징어?
오징어 같아.
맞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빨리 올려, 빨리, 빨리.
아, 세상에.
뭐해, 뭐해. 야, 우리, 우리 얼투님.
나 처음 잡.
아유, 얼투님 드디어 클리닉, 클리닉 두, 땅에 내려, 일단은. 땅에.
내려.
예.
아, 씨.
아, 우리 얼투님. 얼투님 이거 한번 잡아, 잡아보세요.
예, 아, 야, 이거.
이야, 우리 얼투님. 클리닉 두 번 만에, 클리닉 두 번 만에 드디어, 드디어 지금 몇 번의 출조 만에 지금 첫 번째, 인생 첫 갑오징어인가요?
예, 아, 아. 예, 맞습니다.
아, 인생 첫 갑오징어 잡았습니다. 아우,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잘 됐네.
아, 나 어떡하지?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아요.
내가 포, 포인트 마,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가 나, 그 왼쪽이 나온다니까?
왼쪽, 예, 그냥 가져갔어요, 그냥.
어? 아, 그냥?
예, 확 가져갔어요.
오, 오, 어, 음,
저기서 놀란 게 가만히 있는데 입질 뭐, 이런 느낌 처음 받았잖아요. 그리고 훅 가져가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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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바로 가, 지난번에 한번 바로 들었잖아요.
그래서 뭐야 하고 바로 안 들었어요. 어부님 그랬잖아요. 바로 들면 안 된다 그래서 예, 일 초, 이 초까지 세고 들었어요.
음, 어, 잘하셨네. 차라리, 어, 잘하셨네.
아, 나, 나 어떻게 진짜.
어, 아, 우리 얼투님 인생 첫 갑오징어 <laughs> 잡으셨네.
아,
<laughs>
그냥 여기다 넣.
그리고 다, 다 똑같아요. 거기 포인트는 맞습니다. 셉니다. 하나 올라옵니다.
아닙니다.
예, 하나 올라옵니다. 오, 사이즈가, 사이즈가 나쁘진 않네요. 아까보다는. 예, 예. 갑오징어, 갑오징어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아, 이제 두 번째가 뭐, 두 번째입니다. 예, 일단 갑오징어, 갑오징어 두 마리. 어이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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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버렸어요. 두 마리 잡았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은 방송할 만하네. 두 마리 잡고 우리 얼투님도 좀 나오고. <laughs> 얼투님 나와도 되죠?
아, 그럼요. 제 클리닉 잡았어요.
<laughs> 제 클리닉?
<laughs> 네.
<laughs> 결국엔 치료가 됐다고 해야겠네.
아, 근데 뭐 사실이죠. 뭐 어부님 다 와서 매어 가보는데
어, 어, 어. <laughs>
쯤에서 잡은 거거든요.
아, 그쯤에서, 그쯤에 좀 얘들이 몰려있나 보네.
지금 여기서 좀 나오긴 하나 봐요. 네. 제가 한 요, 요 라인쯤 잡았어요. 거의 요, 여기서 좀.
음. 왔습니다. 하나 왔습니다.
아, 이거
와, 입질이 없어. 입질이 없어가지고 잡힌 줄 몰랐어요. 아, 아니, 쭈꾸미, 쭈꾸미.
낙지? 쭈꾸미예요?
쭈꾸미. 쭈꾸미는 작긴 한데 가져가실래요?
네, 주세요.
어, 음.
어차피 가져가는 거. 아니, 쭈꾸미 주셔도 돼요?
음, 어쩐지 입질 없더라. 음. 알아서 잘 펴가세요.
근데 최근에 스테이에서 안 물더니 또 오늘은 난 둘 다 스테이에서 무네.
아, 또 스테이에서.
예.
매번 다르네요.
예.
스테이에서 물 때 있고, 약간 끌고 올 때 물 때 있고.
예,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액션도 좀 변화를 좀 주셔야 돼요. 뭐 어떤 날은 스테이 좀 더 적게 하고 어떤 날은 많이 하고. 그리고 또 물 이제 그 잘 먹는 게 파악되면은 그날은 이제 그걸로 가야 돼요. 이동을 해볼까요?
돌리셔도 되고요.
예.
저도 어부꾼님이 하신 대로
이동 한번 하시죠. 예, 한번 저 옆으로 한번 가보시죠. 아이고. 아, 여기서 해볼까요? 여기 바닥에 거칠죠?
엄청 거칠어요.
아,
갈 때마다 걸리네.
아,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하면 액션 주기가 쉽지 않은데. 맞습니다. 합니다. 하나 올라옵니다. 어, 사이즈, 어, 사이즈 괜찮아. 어, 사이즈 좋아요. 어, 쭉쭉, 쭉쭉 차고 나가요, 지금.
와, 이쁘다. 와,
오, 사이즈 아주 좋은 갑오징어. 갑오징어 하나 잡았습니다. 어, 사이즈 좋습니다. 이야, 간만에.
와, 오, 씨발,
아, 아, 신발장 아니에요. <laughs> 간만에 큰, 큰 갑오징어 나왔습니다. 네. 일단은, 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사이즈 아주 좋아요. 사이즈가 아주 좋은 갑오징어. 어우, 이 정도면은 상당히 먹을만한데요, 이 정도면은? 이야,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네, 세 번째 갑오징어 나왔습니다. 이게 바닥에 좀 거칠 때는 좀 돌 위에 딱 얹혀, 얹혀야 된다고 그래야 되나? 에기를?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 돌 사이에 박혀 있으면은 입질이 온다 하더라도 챔질하면서 돌에 다 걸려버려요.
응.
아까 나 한번 걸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돌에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그 사이에 에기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돌 위에다 에기를 딱 놓고 텐션 딱 주고 있으면은 달려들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챔질해도 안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돌 공략법이 되게 쉽지 않아요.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돌 공략 원래도 어렵고 <laughs> 기본적으로 다 어렵고, 예, 유난히 돌 있는데도 어려워요.
네.
이게 오징어가 한 마리 나오면 그 자리에 또 있을 가능성이 많잖아요. 어, 어, 온 것 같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찹니다. 하나 올라옵니다. 아, 입질 없다. 입질이 없어, 입질이.
와, 대박 사건.
네. 아, 너무 작다. 너무 작아. 어쩐지 입질 없더라. 네, 일단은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물, 국동은 어때가 잘 무냐면은 만조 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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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물 빠지죠. 이렇게 서서히. 중간 정도까지 빠져요. 오십까지 빠진단 말이에요. 백에서 오십까지. 그러면 오십에서 영까지 빠질 거 아니에요.
그때가 가장
그때가 제일 잘 물어요. 그러니까 그 시간을 딱, 딱 보고 가면은 웬만한 데, 뭐 이런 데 내가 알려드린 데만 해도 한 바퀴만 돌아도 내가 보기에는 성공해요.
보면 되겠네요.
지금 오, 이번 주에 안 잡히는 이유가 물때가 안 나요. 안 되는 거예요. 다 들어오잖아요, 지금 계속.
들어오는 물이.
어. 그렇다고 내가 새벽 세 시까지 <laughs> 낚시를 할 수는 없는 거고. 네, 저는 지금 여수, 여수에 있는 국동, 국동에서 한 두 시간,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했습니다. 아, 오늘은 우리 같이, 같이 낚시하는 우리 얼투, 얼투님께서 인생 첫 갑오징어를 성공하셨어요. 어, 그리고 저도 한 세 마리, 세 마리 정도 잡아갔습니다. 아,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마감하고 제가 어, 주말이 끝나고 나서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에 한번 낚시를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